오늘은 이마트에 놀러 왔지? 김태형이랑 같이 왔지? 얘는 전화 걸면 그냥 놀 수 있지? 키로당 백 원이지? 우리 이마트 왜 왔지?
시식코너 조지러 왔지.
밥 먹으러 왔지? 일곱 시면 그거 시식코너 활발할 때지?
아, 아직 시간 많이 남았지.
뭐든 먹어야겠지? 오늘도 성공을 먹지?
만 원, 두 팩에 만 오천 원 드립니다. 고객님 세일 가져가세요.
성공을 먹어야겠지?
짠.
맛있네.
성공을 퍼 먹는다.
스미치. 성공을 먹어야겠지?
그래야겠지? 스미치.
스파게티.
하나 사 먹으려고. 유하.
아, 이것도 시식을 해버렸지 뭐야.
허니 머스타드 소스.
먹어봐. 머스타드 처음 뿌려봤나? 성공을 먹, 먹어야겠지?
먹어야 돼. 그래야겠지?
먹어야겠지? 야, 이거 싸늘한데?
그러게.
아, 이게 성공이야? 싸늘하잖아.
성공도 원래 처음엔 싸늘하다.
음, 성공도 원래 성공도 원래 처음엔 싸늘하지.
어. 짜라란.
아, 이마트 피자 또 flex 해버렸잖아. 성공을
아, 아, 어.
숙이는 거야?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빠크!